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칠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육십이 쪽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말씀 찾아서 의자 위에 놓으시고 다 함께 일어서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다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앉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양상훈 목사님께서 황미연 사모님하고 교제하고 결혼하기 위해서, 결혼 허락을 받기 위해서 처갓집, 처갓집에 인사차 가서 넙죽 인사를 드리고 결혼하겠습니다 했더니 지금은 하늘나라 가신 장인 되실 분께서 우리 양 목사님에게 대안은 없는가 그러더랍니다. 대안은 없는가. 그 대안이 뭐겠습니까? 우리 딸 미연이 말고 다른 사람하고 결혼할 생각 없냐? <laughs> 아마 이 생각이 먼저였을 것이고, 두 번째는 야, 목사 해갖고 밥이나 먹고 살겠냐? 밥값 하겠냐? 밥벌이 되겠느냐? 딸을 둔 아버지의 심정으로 넉넉히 이해가 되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대안이 없느냐, 대안은 없는가 이렇게 물으시더라는 것입니다. 제 아내가 어렸을 때 제 아내 집에서 혼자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한 칠십 퍼센트가 복음화 됐는데 혼자 신앙생활 하면서 이른 아침부터 교회 가서 예배하고 또 봉사하고 찬양대하고 일을 마치고 늦게 들어오곤 하니까 여러분이 아다시피 제 아내가 성실하지 않습니까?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일에 성실합니다. 그건 이제 우리가 봤을 때 그렇고 교회 안 다니던 어머니, 그러니까 그때는 교회 안 다니고 그저 공부만 좀 착실하게 했으면 이걸 바라시는 장모님 눈에 볼 때는 늘 거슬리는 겁니다. 어느 날 교회 갔다 오니까 장모님 하시는 말씀이 교회가 밥 먹여주냐? 예수 믿으면서 적어도 이 소리 한 번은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소리 한 번도 안 듣고 신앙생활을 했다 하시는 분은 자기의 열심에 대해서 한 번쯤 돌아봐야 돼. 얼마나 시원찮게 신앙생활하면 교회가 밥 먹여주냐? 이 소리 한 번도 안 듣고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까? 일부 예배 때는 내가 손 들어보라고 했더니 몇 명 손 들더라고. 나도 들었는데 나도 들었는데. 여러분 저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교회가 밥 먹여주냐 하고 한번 물어보세요. 저 벌써 소식을 들은 사람들 다 내가 물으란 대로 물어요. 교회가 밥 먹여주냐? 예, 일부 예배 때 그러길래 내가 맘 먹어라. <laughs> 그랬더니 벌써 소식을 듣고 이제 교회가 밥 먹여줍니까? 하고 존댓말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묻는 것은 저희 친정 어머니가, 어머니가 엄마가 딸에게 하는 것이니까 그냥 물어봐요. 교회가 밥 먹여주냐? 아, 제대로, 제대로 좀 물어봐요. 시작. 예, 밥 먹여줍디다. 교회 잘 다녔더니 교회가 밥 먹여주고, 교회가 옷 입혀주고, 교회가 잠자리도 제공해주고, 교회가 여행도 보내주고, 교회가 노후도 보장해주고, 아니 노후를 넘어서 사후까지 보장해주더라 이것입니다.
물론 교회가 뭔지 모르는 장로님께서는 교회가 밥 먹여주냐 했지만 사실은 제대로 묻자면 예수가 밥 먹여주냐 이 말 아닙니까? 응? 예. 예수 잘 믿었더니 우리 주님 예수께서 밥도 먹여주고, 우리 주님 예수께서 옷도 입혀주고, 우리 주님 예수께서 잘 곳도 주시고, 우리 주님 예수께서 여행도 보내주시고, 우리 주님 예수께서 노후도 보장해 주시고, 우리 주님 예수께서 노후는 물론 노후를 넘어서 사후 천당까지 보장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십사 장에 보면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사나 죽으나 예수께서 저와 여러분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종교개혁지를 이런저런 경로로 여러 차례 둘러보았는데 종교개혁지를 돌아보면서 늘 느끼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종교개혁자 중에 우리에게 잘 알려진 사람들의 발자취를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얀 후스나 마틴 루터나 장 깔뱅이나 그리고 쯔빙글리 이런 사람들의 발자취를 더듬어 보면서 저들의 숨결을 느껴보고 저들의 흔적을 찾아다니면서 배우고 묵상하고 결단하면서 마음속에 느낀 것이 있습니다. 특별히 작년에는 종교개혁 오백 주년 기념회였기 때문에 세계 각국에서 엄청난 사람들이 저들의 정신을 배우고자 그들의 흔적을 방문하고 그들의 교훈을 되새기고 뭔가 그들의 교훈을 되새기며 결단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 여러 사람들 줄지어 다니는, 물론 우리를 포함해서 많은 무리들을 보면서 마음 가운데 울리는 소리가 있었어요. 아, 루터가 밥 먹여주네. 아, 깔뱅이 밥 먹여주네. 아, 쯔빙글리가 밥 먹여주네. 얀후스가 화형을 당한 지 오백 년이 지나서 체코 사람들이 프라하 그 중앙광장, 소위 익명으로 야누스 광장이라고 하는 곳에 야누스의 소위 화형당해 죽어가는 그 모습을 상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세계 많은 사람들이 여러 도시를 사랑하고 좋아하지만 그 중에 가장 인기 있는 도시 중에 하나가 프라하고, 프라하 중에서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바로 그 야누스 광장인데, 그 한가운데 야누스가 화형당해 죽어가는 모습을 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얀후스는 비록 육백 년 전에 교황과 그 추종자들에게 사기를 당해가지고 속임수에 끌려나와서 콘스탄츠라고 하는 도시에서 한 줌의 재로 화형당해 죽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육일이 트럼프하고 김정은이가 회담을 하고 뭔 약속을 뭐 나름대로 했는데 이게 실컷 조건 서로 지켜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기하고 유불리를 떠나서 약속했으면 지켜야지. 교황하고 그 추종자들이 얀후스에게 생명 지켜줄게, 생명 보장해줄게 그랬을 때 많은 얀후스 후원하는 사람들이 트릭이 있으니까 가지 마시오 했는데 믿고 갔어요. 갔더니 생명을 보장해주기는커녕 콘스탄츠라고는 도시에서 잡아가지고 그를 화형을 시킨 거예요. 사기꾼들이죠. 바로 그 얀후스가 화형을 당한 콘스탄츠에서 한 줌의 재로 사라진 그곳에서 그 화형 현장을 둘러보는데 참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그런데 바로 그 프라하 광장에는 화형 중에 불꽃처럼 타오르면서도 얀후스가 승천하는 모습으로 여러분 혹시 가시면 자세히 보세요. 하늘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으로 형상화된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비록 화형을 당해서 한 줌의 재도 없이 사라졌지만 체코인의 가슴 속에 얀후스의 정신이 살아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그걸 동상으로 만들어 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에 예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사람 중에 이순신 들잖아요. 이순신을 들었다 놨다 생명을 좌우할 수 있는 선조의 영을 배운 사람 누구 있습니까? 혹시 선조 후손이나 되어가지고 그 후손이면 몰라도 그렇지 않고는 어느 우리 대한민국 사람 중에 이순신을 맘대로 부렸던 선조의 정신, 선조의 얼을 배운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잖아요. 그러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난중일기를 통해서 목숨 바친 이순신의 정신, 생즉사, 살고자 하면 죽고, 사즉생, 죽고자 하면 산다. 응? 난중일기에서 우리가 보는 것처럼 열두 척의 배밖에 안 남았는데 신에게는 아직도 열두 척의 배가 있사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렵고 힘들고 어렵고 힘든 그런 속에서 뭔가 힘을 내서 해야 될 때 이순신의 그 정신을 배워서 그래, 밑바닥에서도 승리할 수 있었는데 하면서 그 정신을 배운다.
마찬가지로 비록 그는 화형을 당해 죽었지만 체코인의 가슴 속에 자랑거리로 그리고 배워야 될 진리편에 서야 된다고 하는 그 정신을 심어주고 있더라 이것입니다. 예수 잘 믿고 밥값 제대로 한 얀후스가 체코인을 살리고 있구나. 비록 당대에는 화형을 당해 실패 인생처럼 보였지만 믿음으로 여전히 말하고 있구나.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오직 성경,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은혜를 주창한 루터가 밥값을 제대로 감당하니 루터의 후손들이 그 덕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 영광. 지난주에 설교 제목 Soli Deo Gloria. 장 칼뱅은 비록 그가 섬기는 교회 아무 흔적이 없고 동판 하나 덩그러니 남아있고 무덤에 비석 하나 없지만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정신으로 제네바를 개혁했더니 오늘 제네바가 뭔가 평화로운 일, 국제연합에 관계되는 많은 일을 하면 가장 많이 모이는 그런 국제도시로 우뚝 설 수 있었더라. 비록 목사의 신분으로 카펠 전투에서 전사했음에도 불구하고 쯔빙글리 덕분에 취리히가 취리히 되어서 여러 사람들이 가보기를 힘쓰는 그런 도시가 됐더라 이것입니다. 밥값 제대로 하는 얀 후스나 루터나 깔뱅이나 쯔빙글리 덕분에 그 동네 사람들이, 그 도시 사람들이, 그 후손들이 바른 정신을 가지고 먹고 살 수 있더라. 밥값 잘한 믿음의 선진 덕에 그 후손들과 동네 사람들이 밥 잘 먹고 사는 모습을 보면서 아하, 나도 밥값 제대로 하고 살아야 되겠구나. 우리 사랑하는 산돌의 가족들도 밥값 제대로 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에 보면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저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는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잘 살아서 우리의 후대가 여러분을 통해서 복받는 우리 산돌 가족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 주님께서 내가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 되신 예수를 잘 따르면 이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가 생명의 꼴을 얻으리라. 이 예수를 잘 믿으면 너희가 밥값 제대로 하고 살리라 이것입니다. 이 예수를 잘 믿으면 너희가 너희의 생명이 점점 더 풍성해지리라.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우리의 꼴을, 우리의 밥을 더욱더 풍성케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목숨까지 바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베들레헴에 탄생하지 않았습니까? 베들레헴에 탄생하신 그 이름의 뜻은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베슬레헴, 떡집, 떡방앗간이라 이 말인데, 우리 주님께 떡집에 떡방앗간에 생명의 떡으로 오셔서 어? 먹고 살아야 될 이 세상에 우리 주님이 생명의 떡으로 오셔서 우리 주님 제대로 믿으면, 우리 주님 제대로 은혜를 받으면 우리가 밥값을 제대로 하며 또 다른 사람을 살리며 살아갈 수 있더라 이것입니다. 주님이 밥값을 제대로 한 덕세 우리가 구원을 받고 바로 그 선한 목자 예수님 우리가 잘 보고 선한 목자 예수님 말씀 잘 듣고 선한 목자 예수님 잘 믿는 사람은 주님이 양의 문이 되셔서 들어가며 나오는 사람에게 생명을 주시고 풍성하게 하신다. 예수님 당시에나 예수님 후대나 오늘에나 양의 문이 아닌 곳으로 인도하는, 세상을 사랑하게 하고 정욕에 이끌리게 하고 본능에 이끌리게 하는 절도요 강도의 삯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날에도 이 세상에는 거짓 선지자, 도적, 절도, 강도, 삯꾼 마냥 영혼의 사냥꾼들이 득실됩니다. 살려야 될 영혼을 죽이고 살리지 못할 영혼을 살릴 것처럼 소위 사기치는 미혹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 시대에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주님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천국문을 막고 너희도 들어가지 아니하고 이리로 들어가는 들어가려고 하는 자도 방해하는도다 하면서 화 있을진저 하고 책망하셨다. 종교개혁시대 교황 교권주의자, 그들은 삯꾼이고 도적이고 영혼의 사냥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얀후스나 츠빙글리나 루터나 깔뱅 종교개혁자들의 주장을 윽박지르고 때로는 화형을 시키고 마녀 사냥, 마녀 종교재판으로 의로운 생명을 죽이고 겁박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그들의 주장이 성경 말씀에 비춰서 틀림이 없다면, 아, 우리가 잘못 생각했구나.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제도를, 우리의 관행을 바꿔야 될 터인데, 자기들의 입속을 챙기느라고 병든 모습 감추느려고 오히려 죽이고 협박하고 공갈하고 추방하기에 혈안, 혈안이 됐더라 이것입니다. 그래서 밥값을 제대로 하지 못한 병든 종교인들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중세의 역사를 암흑기라고 하잖아요. 다크 에이지, 어두운 시대였다. 그래서 세상에서 손가락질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는 겁니다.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니 길에 버리고 사람에게 밟히는 천도꾸러기, 천도꾸러기 신세로 전락하더라 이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천국문에서 가슴을 치고 통곡하는 화가 있을 것입니다. 밥값 제대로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으니 악하고 게으른 종아 책망당하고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슬피 울고 이를 갈고 가슴을 치고 애서 마냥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고 저주받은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더라 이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요한일서 사 장에 보면 영이라고 해서 다 믿지 말아라. 신령하다고 해서 다 끌려가지 말아라. 누가 열심히 기도한다고 해서 다 끌려가지 말아라. 응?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오셔서 십자가 지시고 죽으셨다고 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에 의한 복음의 영 말고는 그 어떤 것도 믿지 말아라. 예수께서 육신을 입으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이고, 이 육신을 입으신 것을 부인하는 것마다 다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총을 부인하는 모든 주장, 오늘 본문에 우리 주님은 절도다, 강도다, 삯꾼이다, 영혼의 사냥꾼이다 말해요. 아무리 행실이 반듯한 듯해도 윤리도덕 모범적인 태도를 보인다고 할지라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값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셔서 저와 여러분 죄값을 치르시고 주님이 대신 죽으셨으니 생명 얻는 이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이 없다 이것입니다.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십자가, 오직 믿음에서 흔들리는 병든 믿음. 아이고, 잘 살아야지. 도덕적으로 살아야지. 물론 살아야지. 근데 거기에 구원이 있다고 율법주의, 도덕주의를 내세우면 그게 병든 믿음이 돼서 우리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일지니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그러잖아요. 아프리카 야생의 세계, 여러 야생의 세계를 보면 독수리들이 빙빙 도는 곳에 보면 분명히 치타가 사냥해 놓은, 사자가 사냥하고 음식을 먹고 있는, 그래서 독수리들이 그거 얻어먹으려고 빙빙 돌고 있다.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일지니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 굶주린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병든 믿음을 가진, 십자가 복음에 의해 다른 무엇으로 구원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비딱한 생각을 갖는 그런 사람들 주위에 사이비 이단들이 늘 득실대며 삼키려고 미혹하고 유혹하고 찔러보고 건드려보고 그런다 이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 은총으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밥값을 제대로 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총을 받은 우리가 주님 말씀하신 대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요. 좁은 문. 십자가 대속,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이고, 예수님이 내 죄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아우, 믿음 참 쉽네. 쉬운 것 같지만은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오죽하면 우리 주님께서 세상 끝날 내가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했겠습니까? 누가 뭐라 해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총이라고 하는 이 복음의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날마다 이 문으로 들어가야 밥값 제대로 하고 사는 것이다 이것입니다. 죄와 상관없이 구원의 문 되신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오늘 본문에 우리 주님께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믿음으로 제대로 살면 밥값을 제대로 하게 되고 꼴을 얻고 꼴을 얻되 더 풍성히 얻는다. 사실 그렇습니다. 제대로 예수 믿게 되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사명을 갖고 소명을 깨닫고 본분을 확인하고 그 할 바를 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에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 의롭게 사는 사람, 착하게 사는 사람 마땅히 존경하되, 그들이 의롭게 살고 그들이 공부 많이 하고 그들이 도덕 수준이 높다고 해서 구원의 길을 양보해서는 안 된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그게 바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요, 그게 바로 우리가 구원받은 밥값을, 영적인 밥값을 제대로 감당하며 사는 것이다. 십자가 대속의 은총으로 구원을 받고서도 나보다 조금 지식이 많은 사람 앞에는 쫄아가지고, 돈이 조금 많은 듯한 사람에게는 쫄아가지고, 지위가 조금 높은 듯한 사람에게 쫄아가지고, 아이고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전도해? 부끄러워하면 그게 밥값 제대로 못하는 거야. 사도 바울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시기를 사람 앞에서 혹시 그들이 너희들보다 잘났다고 혹은 수준이 조금 높다고, 지식이든지 도덕이 됐든지 경제가 됐든지 뭐가 됐든지 조금 높다고 해서 너희의 믿음을, 예수 믿는 그 믿음 자체를 사람 앞에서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앞과 천사들 앞에서 너희를 부인하리라. 그러니 밥값 제대로 하고 살아라 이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살다가 복음으로 살다가 교회 생활 열심히 하며 살다가 때로 이 믿음 때문에 사도 바울처럼 미말에 놓일 수도 있다. 끄트머리. 혹은 부끄러움을 당할 수도 있다. 믿음으로 살다가. 혹은 구경거리, 조롱거리 될 수도 있다 이것입니다. 혹은 만물의 찢기 같은 취급을 받을 수도 있다 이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록 내 신세는 조금 믿음으로 살다가 조금 처진 것 같아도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십자가 복음 자랑하는 것, 이게 바로 믿음으로 구원받은 밥값을 제대로 하고 사는 것이다 이것입니다. 사도들은 예수 이름 때문에 핍박받는 것을 오히려 감사했다. 즉 밥값을 제대로 감당하며 살았다. 그런 삶을 살 때 비로소 하늘에 해같이 빛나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산돌 가족 여러분, 아까 시편 삼십칠 편에 말씀한 것처럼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는다.
우리가 밥값을 제대로 감당하면 우리 후손이, 물론 육의 후손은 물론 영의 후손, 우리 주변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되더라 이것입니다. 이런 축복의 통로로 밥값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십자가 대속의 은총으로 구원받았으니 구원의 은총을 잘 감당하여 영적인 밥값을 잘 감당하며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복음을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좁은 문으로 늘 전진하는 우리 산돌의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